얼마 전 주말이었습니다. 늘 그렇듯 어머니 집에 들렀는데 유난히 얼굴빛이 좋지 않아 보이셨습니다. 말씀도 조금 느리고 걸음걸이도 전보다 더 불안정해 보였습니다. 어머니 어디 아파요? 제가 묻자 어머니는 손을 저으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니야, 그냥 요즘 좀 피곤해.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싱크대 위에 쌓여 있던 약봉지를 정리해 드리려고 하나씩 꺼내 보기 시작했습니다. 혈압약, 위장약, 비타민. 그러다 그 아래에서 낯선 약통 하나가 손에 잡혔습니다. 하얀 플라스틱 통. 라벨을 보는 순간 손끝이 차갑게 굳었습니다. 수면제, 이거 언제부터 드셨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묻자 어머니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아주 작게 들릴 듯 말 듯 말씀하셨습니다.
잠이 예전처럼 안 와서 그냥 조금씩.
그 말을 하시면서도 약통을 제 손에서 빼앗듯 살짝 뒤로 감추는 모습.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동안 얼마나 혼자 밤을 견뎌오셨는지, 자식에게 걱정 끼칠까봐 몇 시간씩 뒤척이며 새벽까지 버티는 일을 말 한 번 제대로 못 하셨다는 걸. 얼마나 오래, 얼마나 힘든 밤들을 겪으셨을까? 그제야 몇 달 동안 느껴졌던 변화들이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통화할 때마다 피곤한 목소리, 만나면 집중이 잘 안 되고 걸음걸이가 흔들리던 이유, 모두가 나이 탓이 아니라 수면 부족과 수면제 의존 때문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날 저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이상하게 마음이 무겁고 숨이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까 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가정의학과 의사로 일해온 이정훈입니다. 수많은 환자를 보면서 노년기 불면증이 삶 전체를 어떻게 바꿔놓는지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제 어머니의 문제를 이렇게 늦게야 깨달았다는 것이 참 미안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컴퓨터를 켜고 어르신 불면증, 수면제 부작용, 노년기 수면 장애 자료를 숨가쁘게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죠. 노인 불면증의 절반 이상은 병이 아니라 저녁 식습관과 음식 때문에 시작된다는 것. 그리고 단순히 저녁에 먹는 것만 바꿨을 뿐인데 수면제를 끊고 숙면을 되찾은 사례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사실. 그날 저는 단단히 마음을 먹었습니다. 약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가 자연스럽게 잠드는 몸을 만들어 드리자. 반신반의했지만 어머니에게 그 방법을 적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 며칠은 전에보다 잠이 좀 쉽게 오더라. 밤중에 덜 깨고 아침이 덜 피곤해.
그 순간 저는 깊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수면제 없이는 잠들지 못하던 분이 단지 저녁 식탁에 다섯 가지 음식을 바꿨을 뿐인데 이런 변화가 오다니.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꼭 나누고 싶습니다. 혼자 계신 부모님이 불면으로 고생하고 계시다면 오늘의 이 다섯 가지 음식 이야기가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약 없이도 자연스럽게 잠드는 노년기 숙면의 핵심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저희 어머님을 숙면하게 만든 결정적인 음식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다 듣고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또 한 분의 어르신의 밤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머니가 단 일주일 만에 숙면을 되찾은 기적의 음식 다섯 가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머니의 수면 상태를 개선하기 위해 무엇부터 바꿔야 할까? 저는 의사로서 여러 가지 원인을 떠올렸습니다. 활동량, 햇빛 노출, 스트레스, 통증 여부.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손대야 할 부분은 단연 저녁 식사와 식습관이었습니다. 노년기 불면증 환자들을 진료하다 보면 공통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소화되지 않은 저녁 음식이 밤새 잠을 깨운다는 것입니다. 어머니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녁은 거의 늘 비슷했습니다. 김치찌개, 멸치볶음, 고등어 조림, 밥 한 공기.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집밥이지만 문제는 너무 늦게, 너무 부담스럽게, 그리고 몸이 긴장 상태에서 드셨다는 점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죠.
저녁은 식욕이 없어서 그냥 대충 먹어.
그런데 어르신들의 대충은 실제로는 소화가 어려운 메뉴일 때가 많습니다. 매운 음식, 짠 음식, 기름기 많은 음식, 이런 것들은 위산 분비를 자극해 잠들기 직전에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속이 더부룩해져서 자꾸 깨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니에게 가장 먼저 저녁 메뉴의 온도와 성질을 바꾸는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몸을 가라앉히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역할을 하는 음식을 찾기 위해서였죠. 그때 떠오른 게 바로 따뜻한 계란 요리였습니다. 특히 계란찜. 사실 이 음식은 너무 흔해서 오히려 사람들이 그 가치를 잘 모릅니다. 하지만 노년기 불면증 환자에게는 정말 완벽한 조건을 갖춘 음식입니다. 계란에는 트립토판이 풍부합니다. 트립토판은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을 만들고 그 세로토닌이 밤이 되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변환됩니다. 쉽게 말하면 계란은 몸속에서 잠을 만드는 재료를 공급해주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계란찜은 삶은 계란보다 훨씬 소화가 잘 되고 위에 부담을 거의 주지 않습니다. 특히 식사 후 세 시간 뒤에 편안하게 몸을 가라앉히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어머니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오늘부터 저녁에는 이거 하나만 드셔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만든 계란찜 한 그릇을 드렸습니다. 우유를 한 스푼 넣어 더 부드럽게 만들고 간은 아주 약하게 목이 마르지 않을 정도만. 처음엔 어머니가 별 반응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이걸로 잠이 오겠어? 그런 표정이었죠. 하지만 딱 첫날 밤을 지나고 난 뒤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어제는 이상하게 조금 덜 뒤척인 것 같아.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시작이 좋다. 몸이 조금씩 반응하고 있구나. 계란찜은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천천히 체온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체온 변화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는 수면 리듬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르신들이 밤에 깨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위장 과부하인데 계란찜은 이를 최소화해 줍니다. 부담 없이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고 좋은 영양을 공급하면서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 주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계란찜을 먹은 지 삼 일째 되던 날 처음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녁에 먹고 누우면 몸이 편안해져. 이게 이렇게 좋을 줄 몰랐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확신했습니다. 그래, 첫 단추는 제대로 끼웠다. 불면증을 약 없이 고치기 위한 첫 번째 열쇠. 그건 특별한 약도 비싼 보양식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부드럽고 따뜻한 계란찜 한 그릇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잠이 조금씩 나아지는 걸 보고 저는 한 가지 확신이 생겼습니다. 몸이 편안해지면 잠은 따라온다. 그래서 두 번째로 손뗀 것은 염증과 혈액순환이었습니다. 노년층 불면증 환자를 보면 공통적으로 밤에 다리가 쑤시고 관절이 욱신거리거나 머리가 묵직한 느낌 때문에 잠을 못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머니 역시 저녁만 먹고 나면 허리가 묵직하다, 다리가 땡긴다는 말을 자주 하셨죠. 이건 단순 피로가 아닙니다. 만성 염증과 혈액순환 문제는 수면의 질을 망가뜨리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선택한 음식이 바로 고등어였습니다. 연어가 좋은 거 아니야? 하실지 모르지만 실제로 한국 노년층에게는 냉장고에서 꺼내 쉽게 조리할 수 있는 고등어가 훨씬 현실적이고 효과적입니다. 고등어에는 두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오메가삼 지방산, 염증을 줄여 관절 근육 통증 완화. 둘째, 비타민 디, 수면 리듬 조절, 우울감 감소. 특히 염증이 줄면 밤에 깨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어머니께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이번 주엔 저녁 반찬으로 고등어구이를 세 번만 먹어보세요. 단 육 시 이전에 드셔야 합니다. 그날 저녁 어머니께 전자레인지 대신 약한 불에서 구워드린 고등어를 드렸습니다. 기름은 최소한으로 소금도 거의 없이.
염분이 많으면 밤에 목말라 물을 마시고 화장실 때문에 깨기 때문입니다. 고등어를 드신 지 일주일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어머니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새벽에 다리 쑤시는 게 덜해. 자다가 깨는 횟수도 줄었어.
그 말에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몸속 염증이 가라앉고 있구나. 이제 수면의 깊이가 달라질 거야. 잠은 마음이 아닌 몸이 결정합니다. 몸이 편안해져야 마음도 편안해지는 법이니까요. 다음으로 세 번째로 선택한 음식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단호박이었습니다. 단호박은 단순히 맛있는 채소가 아니라 노년기 불면증에 탁월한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혈당을 안정시킨다. 둘째, 체온을 부드럽게 낮춰준다. 밤중에 자꾸 깨는 분들 대부분은 혈당이 급하게 오르거나 떨어지면서 몸이 위험 신호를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호박은 천천히 소화되면서 혈당을 완만하게 유지해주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탄수화물이 풍부합니다. 어머니는 특히 자려고 누우면 다리가 신경 쓰인다. 자꾸 뒤척이게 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불안성 각성도 단호박이 부드럽게 완화해 줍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니께 저녁에는 밥 대신 단호박 한 조각만 드셔보세요. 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어머니가 웃으면서
이걸로 배가 차겠니?
라고 하셨지만 이틀 정도 지나자 오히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상하게 단호박 먹은 날은 위가 편안해. 누우면 몸이 따뜻해지다가 서서히 가라앉는 느낌이야.
바로 그 서서히 가라앉는 느낌, 그게 숙면의 첫 단계입니다. 단호박의 베타카로틴과 칼륨은 몸의 염분을 조절하고 근육 긴장을 풀어줘 심장 두근거림이 줄어들고 머리가 맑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찾아옵니다. 물론 단호박을 드실 때 설탕이나 꿀을 넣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당이 오르면 되려 반동으로 새벽에 깨기 때문이죠. 전자레인지에 오 분만 돌려도 부드럽고 따뜻한 단호박이 완성됩니다. 어머니는 시간이 지날수록 이 음식을 특히 좋아하셨습니다. 이건 먹고 나면 마음이 편안해져. 그 말은 곧 몸의 긴장과 불안이 줄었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계란찜으로 몸을 풀어주고 고등어로 염증을 낮추고 단호박으로 밤을 고요하게 만들기. 이 세 가지가 어머니의 수면을 되찾아오는 초반 삼 단계였습니다. 어머니의 잠이 조금씩 변해가는 과정에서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잠은 위장이 아니라 마음에서도 시작된다. 밤이 깊어질수록 불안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사소한 걱정도 커지기 마련입니다.
특히 혼자 지내는 어르신들은 스스로도 설명하기 힘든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몸은 피곤해도 잠이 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네 번째로 선택한 음식은 정말 작지만 큰 효과를 주는 따뜻한 우유 한 컵이었습니다. 우유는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노년층의 잠을 돕는 중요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첫째, 트립토판, 세로토닌, 멜라토닌 생성. 둘째, 칼슘, 신경 안정, 근육 이완. 셋째, 따뜻한 온기. 체온을 높였다가 부드럽게 낮춰 수면 유도. 사람은 체온이 떨어질 때 잠이 옵니다. 따뜻한 우유가 그 자연스러운 리듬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어느 날 저녁 어머니께 우유를 데워드리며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이거 잠들기 한 시간 전에만 드셔보세요. 너무 뜨겁지 않게 손으로 잡기 따뜻한 온도. 여기에 꿀을 아주 조금, 혈당을 올리지 않을 정도로만 넣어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처음엔 별 기대를 하지 않으셨지만 며칠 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유 마신 날엔 자려고 누우면 마음이 차분해져. 예전엔 누우면 오히려 더 정신이 또렷해졌는데 요즘은 몸이 자연스럽게 가라앉는 느낌이야.
저는 그 말을 듣고 알았습니다. 몸의 문제뿐 아니라 마음의 긴장까지 조금씩 풀리고 있다는 걸요. 실제로 연구에서도 우유의 칼슘 트립토판 조합은 노년기 수면 리듬 회복에 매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 느낌만으로도 새벽 중간중간 깨는 횟수가 크게 줄어듭니다. 어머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즘은 새벽에 덜 깬다. 자다가 깨도 다시 잠드는 게 훨씬 쉬워.
라고 하시더군요. 밤에 심장박동이 잔잔해지고 몸의 불안감이 줄어들면서 잠이 오는 것이 아니라 잠이 찾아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어머니의 숙면을 거의 완성해준 결정적인 한방이었습니다. 어머니에게 가장 빠르게 효과가 나타난 음식, 그건 바로 체리였습니다. 특히 생체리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냉동 체리, 건체리 모두 충분합니다. 체리는 자연계에서 멜라토닌 함량이 가장 높은 과일입니다. 즉, 수면 호르몬을 직접 공급하는 과일이죠. 게다가 체리는 항산화 작용, 염증 완화, 혈액순환 개선, 근육 피로 회복 작용까지 있어 노년층이 숙면을 방해하는 주요 원인들을 한 번에 해결해 줍니다. 저는 어머니께 잠들기 한 시간 전에 체리 열 개에서 열두 알 정도만 드셔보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체리를 드신 첫 주부터 확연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체리 먹은 날은 눈이 스르르 감겨. 예전엔 누워서 한 시간씩 뒤척였는데 요즘은 누우면 일이십 분 안에 잠드는 것 같아.
이건 정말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노년층 불면증의 가장 큰 특징이 잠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인데 체리가 그 시간을 절반 이상 줄여준 겁니다. 또 한 가지 인상적이었던 것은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었다는 점입니다. 체리가 가진 자연 멜라토닌과 염증 완화 작용 덕분입니다. 어느 날 어머니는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전에는 새벽 세 시면 꼭 깼는데 요즘은 깨도 다시 잘 수 있어. 몸이 편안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단단히 확신했습니다. 계란찜, 고등어, 단호박, 따뜻한 우유, 체리. 이 다섯 가지가 함께 작용해 어머니의 밤을 서서히 되돌리고 있었다는 것. 이제 돌이켜보면 어머니가 숙면을 되찾은 건 어느 하나의 음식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다섯 가지 음식이 서로 이어지며 조용히 몸의 균형을 바로잡아준 결과였습니다. 계란찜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고등어는 깊은 염증을 낮춰주며 단호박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따뜻한 우유는 마음의 불안을 가라앉혔습니다. 그리고 체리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채워주었죠. 잠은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몸이 편안해야 하고 뇌가 이제 쉬어도 된다고 느껴야 그제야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니의 변화를 지켜보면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달았습니다. 언제, 어떻게, 어떤 양으로 먹느냐가 결과를 결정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께 어머니께 적용했던 실천 방법을 정확히 정리해 드립니다. 먼저 계란찜은 저녁 식사 시간인 육 시 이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계란 두 개에 우유 한 스푼을 넣고 간은 아주 약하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기름에 굽지 말고 부드럽게 찌는 방식이 좋습니다. 위 부담 없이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고등어는 일주일에 두세 번, 역시 저녁 여섯 시 이전 소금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레몬즙을 조금 뿌려 드시면 비린내도 잡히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새벽에 깨는 횟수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단호박은 밥 대신 저녁 한 조각으로 충분합니다. 전자레인지에 오 분만 돌려도 되고 설탕이나 꿀은 절대 넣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혈당과 체온이 안정되면서 몸이 서서히 잠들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따뜻한 우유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드시면 됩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손에 닿으면 부드럽게 따뜻한 온도. 꿀은 한 티스푼 이하로 아주 조금만 넣어야 합니다. 이 한 컵이 불안한 마음을 잠잠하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체리는 잠들기 한 시간 전 열 알에서 열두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생체리, 냉동체리, 건체리 어떤 형태든 가능하고 멜라토닌이 직접 공급되기 때문에 잠드는 시간이 확실히 단축됩니다.
이 다섯 가지를 일주일만 꾸준히 지켜보세요. 몸이 먼저 변화를 보입니다. 저녁에 먹어도 속이 편하다. 누우면 몸이 자연스럽게 가라앉는다. 새벽에 덜 깬다. 이런 변화들이 쌓이면 어느 순간 밤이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방법은 누구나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비싼 보약이 필요하지 않고 특별한 장비나 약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오늘 저녁 식탁 위 선택 한 가지가 내일 아침에 컨디션을 바꾸고 일주일 후에 잠을 바꾸고 한 달 후에 인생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가정의학과 의사로 일하며 수많은 어르신들이 불면증 때문에 활력을 잃어가는 모습을 봐왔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몇 가지 습관만 바꿨을 뿐인데 얼굴빛이 환해지고 삶이 되살아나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어머니도 그랬습니다. 한때 불면 때문에 기억력이 떨어지고 낮에는 늘 졸리고 웃음도 많이 사라졌었지만 숙면을 되찾고 나니 다시 얼굴이 밝아지셨습니다. 며칠 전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면 기분이 참 좋아. 밤이 무섭지 않아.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한 사람의 밤을 지킨다는 것이 그 사람의 하루 전체를 지켜주는 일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한 문장은 이것입니다. 잠은 나이가 아니라 습관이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여러분의 저녁 식탁에 올려보세요. 반드시 변화가 찾아올 겁니다. 어머니처럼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 또는 부모님의 밤을 지키는 작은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응원이 또 다른 어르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 편안한 잠이 여러분께 꼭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